제가 오늘은 갑자기 이렇게 저의 핸드백을 가지고 와봤습니다. 그래서 제 핸드백 정리도 할 겸 한 3년 만에 정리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뒤져보고 버릴 것 좀 버리고 한번 제가 뭐를 평소에 가지고 다니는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제 아이디, 노란 아이디라고 하는데 이 아이디는 무조건 가지고 비행을 가야 합니다. 제일 중요하고요. 그리고 그 안에 보면은 커피 쿠폰, 그 다음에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. 제가 살고 있는 이제 프랑크푸르트에서 버스나 그 다음에 U-Bahn, S-Bahn 다 탈 수 있는 티켓이에요. 그래서 회사에서 제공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출퇴근을 교통을 무료로 이용하고 있죠. 갑자기 어느 날 검사하시는 분들이 와서 이제 티켓 검사를 합니다. 그때 이제 저는 이렇게 노랑 아이디랑 그 다음에 이 잡카드를 이렇게 보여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잡카드는요, 유니폼 입을 때뿐만 아니라 그냥 프랑크푸르트에 살면서 이제 개인적으로 버스나 S-Bahn, U-Bahn 탈 때 이제 항상 가지고 다녀요. 교통이 공짜니까요. 그 다음으로 달바 에센스 스프레이입니다. 저도 새로 하나 샀어요. 대용량으로. 그래서 아무래도 요즘에 이제 비행이 많아져가지고요. 좀 얼굴이 건조하다 싶어서 이거를 또 한번 사봤는데 역시나 좋더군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수시로 그냥 발라줍니다. 생각보다 번들거리거나 그러지 않고요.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발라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이제 여권. 여권 케이스는 집에서 굴러다니는 거 그냥 갖고 다니고요. 따로 사진 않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굴러다니는 아마 이거 동생 거 같아요. 서울집에 갔는데 굴러다니는 여권 케이스가 있길래 집어왔습니다. 저희 여권을 항상 가지고 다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최근에 새로 생긴 파스포트 카드라고 해가지고 이제 layover 가서 이제 아플 때 병원 갈 때 이제 크레딧처럼 쓰는 거라고 하네요. 저는 regional crew라서 서울밖에 안 가니까 서울에서 아프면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병원을 찾아서 갈 수도 있는데 그때 이제 이 카드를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새로 생긴 지 1년밖에 안 됐거든요. 그래서 아직 저도 사용은 못 해봤습니다. 그리고 여권처럼 중요한 비자입니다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영주권이 있어서 이제 이 영주권을 항상 이제 가지고 다닙니다. 영주권이랑 이 여권은 항상 세트예요. 그 다음에 또 가지고 다녀야 될 거는 예방접종 카드. 보통 아프리카 비행을 가게 되면 엑스트라로 맞아야 되는 예방접종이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서울만 가니까 따로 이렇게 다른 엑스트라로 접종해야 되는 건 없고요. 3년, 5년마다 메디컬 체크를 하거든요. 그래서 비행하기 핏한지 그거를 체크하는 검사들이 몇 가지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가지고 다니라 그래서 그냥 같이 이렇게 종이니까 요 안에다가 쏙 집어넣어서 가지고 다닙니다. 지금까지 검사한 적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저도 이게 언제 필요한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유심칩. 그래서 한국 갈 때 이제 비행기 안에서 쉬는 시간에 이제 요 칩을 이제 바꿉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안에 이렇게 뺄 수 있는 이 핀도 같이 넣고 다닙니다. 이게 거의 저의 대부분의 서류입니다. 마스크 엑스트라로 가지고 다니고요. 태블릿. 저희는 애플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듀티 프리도 하고 그 다음에 flight information도 여기서 다 이렇게 받고요. 제가 이제 비행을 하는 날에 대한 비행 정보 다 여기서 이렇게 얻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메일도 여기서 확인하고, 그래서 모든 정보가 다 이곳에 있습니다. 제가 요즘에 이제 코로나 걸리고 <laughs> 너무 면역력이 떨어진 것 같아서 오쏘몰을 샀어요. 그래서 오쏘몰 이뮨을 먹고 있는데요. 그래서 비행이 3박 4일이니까 이제 출발할 때 여기서 하나 먹고, 그 다음에 도착하는 이제 서울에서 하나 먹고, 둘째 날 서울에서 먹고, 셋째 날 서울에서 이제 출발하는 날 먹고, 그렇게 세 개를 챙겨 다닙니다. 그리고 이거는 무슨 탄수화물 억제제? 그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한번 사봤어요. 왜냐면 이제 한국 가면은 면, 짜장면, 냉면, 스파게티, 밥 이런 거 너무 많이 먹으니까 밥 먹기 전에 이렇게 하나씩 먹고, 비타민 C 또 엑스트라로 챙겨갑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이부프로펜, 이거는 이제 가루로 되어 있어서 먹기 좀 편한 것 같아서 가지고 다닙니다. 이렇게 노트, 이 노트는 이제 기종이 저희가 이제 가는 게 보잉이랑 에어버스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비행기 기종마다 이제 좀 생각해야 되는, 알아야 되는 정보들을 이렇게 적어 놨어요. 그래서 비행 전에 다시 한번 이제 이렇게 확인하고, 독일어 공부 좀 하려고 기내에서 <laughs> 이거는 이제 비즈니스 클래스에서 이제 손님들 이제 이름이랑 오더 받을 때 이렇게 쓰는 종이 하고 메뉴판. 기내에서 가끔 가다가 없을 때 있거든요. 저희는 12개인가 이제 실려요, 기내에. 그러면 이제 손님들 드리고 나면 이제 제가 못할 경우가 있어서 제 건 항상 미리 챙겨 놓습니다. 그리고 빗도 가지고 다녀요. 향수 이제 비행기 냄새 너무 이제 밥 냄새 나고 막 이럴 때 싫을 때 이렇게 제일 상콤한 돌체앤가바나 라이트 블루, 이거 엄청 향 좋거든요. 약간 레몬 향 나서 되게 상콤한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예전부터 자주 썼고, 루프트한자 펜, 펜은 그냥 있으면 굴러다니면은 항상 여기다 쟁여놓습니다. 언제 필요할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이거 쟁여놓고, 그 다음에 핸드크림 조그만 거, 네, 거울, 그리고 휴지. 그리고 제가 많이 챙기는 거는요, 이거예요. 귀마개. 왜냐면은 크루버스나 아니면은 벙커에서 잠잘 때 귀마개를 안 하면은 좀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귀마개를 많이 챙겨 놓습니다. 요 기내 가지고 다니는 이 파우치. 근데 이 파우치 안에는 진짜 잡동사니예요. 중요한 거 아니고 굳이 없어도 되지만 이게 없으면 약간 불안한? 그래서 이 안에 그냥 보부상처럼 아무거나 다 집어넣습니다. 이제 벙커에서 잘 때 안대 필요할 때 있거든요. 그래서 안대도 갖고 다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서 이제 현금을 안 써요. 그래서 카드 이제 하나 가지고 다닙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아이가 두 명이기 때문에 다둥이 카드. <laughs> 두 명 이상이면 다둥이더라고요. 그래서 다둥이 카드. 그래서 지갑도 그냥 굴러다니는 거 가벼운 거 최대한, 현금은 없지만 이거 1,000원짜리 몇 장 가지고 다녀요, 꼭. 왜냐면 이제 저희 버스에서 이제 저희 짐을 실어주시고 이제 빼주시고 하는 기사분 계시거든요. 이제 버스 기사분들, 그분한테는 꼭 팁을 드립니다. 그리고 쓰레기입니다. <laughs> 머리핀이랑 그다음에 머리끈 엑스트라로 이렇게 가지고 다녀요. 그 다음에 제가 잘 먹는 유산균, 효소, 밸런스 이런 건 꼭 챙겨갑니다. 왜냐면 이제 기내식 탄수화물 위주잖아요. 그래서 좀 약간 속이 거부룩할 수 있어서 이런 효소 밸런스 꼭 챙겨 먹고요. 아이크림 에센스 크림인데요. 이것도 그냥 손에 막 바릅니다. 기내에 너무 건조하니까 그냥 막 발라요.
손이 늙고 있습니다. 40대가 되니까 확실히 손 등에도 이 탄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핸드크림도 당연히 가지고 다니는데요. 핸드크림을 딱 찾고 있는데 없다 그러면은 저는 이런 거 그냥 막 바릅니다. 그리고 치실. 이제 기내에서 밥 먹고 좀 약간 치실 필요할 때 있거든요. 그때 대비해서 가지고 다닙니다. 그 다음에 머리끈이 진짜 한 20개 나올 것 같아요. 이름 모를 약들이 이제 나옵니다. 이부프로펜. 이제 머리 아프거나 배 아프거나 생리통 있을 때 이제 먹을 거. 항히스타민제. 요 알이 되게 작거든요. 여기 목캔디. 좋은 게 이렇게 깔 때 너무 편해요. 여기를 잡고 이렇게 돌리면 쏙 까져요. 그래서 입에다가 쏙 집어넣으면 돼요. 너무 좋죠. 목이 건조하거나 아니면은 식사 후에 좀 입이 텁텁하거나 할 때 먹고요. 그다음에 머리핀. 귀걸이 찾았네요. 귀걸이도 있고. <laughs> 자, 비웠습니다. 다시 집어넣어 볼게요. 저는 보통 비행 전에 후에 이 가방을 절대 건드리지 않습니다. 이 안에 한번 들어가면은 나올 게 없어요. 그래서 쓰레기들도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. 근데 오늘 덕분에 3년 만에 한번 <laughs> 대청소를 한 것 같고요. 네. 그래서 약간 립밤 대신에 쓸 수 있어요. 매트한 화장품입니다. 핑크빛이어가지고. 이렇게 핑크빛이 예쁘게.